케렌 원장님은 원래부터 이렇게 잘 그리셨나요?
아니요, 학생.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섬세한 디자인을 추구하는 평촌 더끌림의 강케렌 원장입니다. 오늘은 mirrorball을 좀 그려볼 건데요. mirrorball 좀 주시겠어요? 네, 요걸 그릴 겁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배운 질감들 중에서 금속에 속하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사물을 반사시키는 물체다 보니까요. 근데 어떤 형상이 그대로 비춰지는 게 아니라 조각조각 나 있는 이런 부분들이 형체보다는 그 주변에 있는 색상을 좀 비치게 하는 어떤 그런 특성이 있어요. 오늘은 요 mirrorball에다가 색상을 예쁘게 비치게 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색연필을 조금 준비했는데요. 학생들한테도 설명을 할 때 명도를 이해를 잘 못하는 친구들, 색상에 대한 개념을 좀 이해를 못하는 친구들이 머릿속으로 색깔을 상상해서 한다는 게 좀 어렵기 때문에 색연필은 개수가 이제 뭐 많게는 120개, 72개씩 있으니까 그 안에서 색깔군을 좀 볼 수 있는 거죠. mirrorball을 약간 요런 색상군으로 해서 좀 칠해볼 건데 지금 이쪽에 보라색 계열 쪽은 반사광에다가 쓰거나 포인트로 해서 쓸 색깔, 얘는 이제 어둠의 명도군이죠. 주색이 될 수 있는 이제 난색 계열의 주황색과 와인 색깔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입시 그림에서 아이들이 어떤 덩어리를 잡을 때 딱 요 정도까지를 사용을 하거든요. 개체 묘사를 할 때 색을 예쁘게 쓰려면 사실 채도가 높은 군과 채도가 이렇게 낮은 군을 잘 활용할 수 있어야 돼요. 회색부터 해서 파란색 계열, 보라색까지 반사광에다 쓴다는 거는 컬러를 조금 더 예쁘게 쓰기 위해서 하는 방법이죠. 그리고 오늘은 요걸 가지고 좀 더 우아하게 mirrorball의 덩어리를 좀 내보려고 합니다. 됐나요?
네.
아휴. 색깔은 먼저 중간 톤부터 좀 칠할 건데요. 시작해 볼게요. 이쪽에는 하이라이트가 위치할 부분이라 최대한 남기고 칠하면서 조금 채도가 높은 주황색으로 가장 큰 하이라이트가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쪽엔 채도가 높은 지역이어야 돼요. 이쪽에는 반사광을 위치시킬 거예요. 이렇게. 아까 전에 보여줬던 반사광 색깔은 이 전체 물체에서 10분의 1 정도만 사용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포인트색으로 쓰는 거기 때문에 주조색을 넘어설 만큼 많이 쓰면 안 되고, 블랙을 칠기 전에 최대한 중간 톤을 좀 풍부하게 올려줍니다.
물론 당장 시험 치러 가는 친구들은 색을 조색하는 거가 어느 정도 자기 스스로만의 패턴화가 돼야 되겠지만, 예비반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혹은 입시반 학생들 중에서도 아직까지 수업작으로 그려내는 친구들이 있다 그러면은 색깔에 대한 부분을 여러 가지 팔레트를 이렇게 섞어가면서 시도해보는 연습들을 많이 해보면 조색 능력 자체가 좋아지니까, 뭐 hot pink를 예를 들어서 주황색 계열하고 섞어서 흰색을 섞었더니 이런 색이 나오더라, 혹은 핫핑크색을 그레이하고 섞었더니 반사광에 이런 색으로 좀 우아하게 풀어낼 수 있겠다, 뭐 이런 부분들의 계산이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팔레트를 활용하는 거를 당장 시험을 치는 친구들이 아니라면 저는 조금 추천을 합니다. 붓을 이렇게 두 개를 들고 하면 하나는 톤을 밀고 하나는 묘사를 해주는, 굳이 빨아서 쓰지 않아도 되니까. 자, 어둠이 여기에 일단 중심적으로 해서 키고 난 다음에 이쪽에도 어둠을 좀 찍어 나가야 돼요. 자, 전체적인 톤을 조금 더 그라데이션을 해볼게요. 약간 회색기로 해서 노란색을 섞어가지고 밝은 부분을 잡으려고 합니다. 사실 오늘의 주제가 색을 예쁘게 쓰는 방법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mirrorball이 있는 이 공간이 조금 노란 색깔 공간 안에 들어가 있다, 조명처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칠하는 거라 이런 색깔로 칠하는데, 실제 mirrorball은 이제 은색에 가까운 것도 뭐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색이라고 그러면은 전체적인 톤을 이런 식으로 명도를 흑백으로 잡아내면서 조금씩 이제 비춰지는 다른 사물의 색을 채도를 높여서 해주는 부분도 있고, 채도를 조금 낮춰가지고 파스텔 계열로 우아하게 이렇게 빼주는 방법을 써주면 되겠죠. 전체적인 양감을 이렇게 체크를 조금 한번 하고, 여기 지금 카메라 통해서 한번 체크를 하고 하이라이트를 먼저 붓으로 닦아서 한번 표현을 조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닦아내는 기법은 밑에다가 톤을 그래도 어느 정도 둔둔하게 이렇게 해놔야지 이게 닦이지, 그냥 밑에 물만 칠해놓은 상태에서는 사실 잘 안 닦이니까 그 점도 조금 유의해서 그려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반사광 쪽에 블랙이 강하게 들어가면 이쪽에 대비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여기가 좀 잘 안 보이게 되는 것도 있고, 이래서 코발트랑 뭐 cerulean도 괜찮고 울트라마린도 괜찮고 파란색 계열 색으로 약간 이렇게 둘러주세요.
중앙에는 무조건 화이트를, 파란색으로 빛의 광선의 느낌을 표현해준 다음에 그 중심에는 화이트가 들어가야 몽하게 표현되어 보이겠지? 여기에다가는 핫핑크색을 섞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파스텔을 좀 여러 개를 준비했는데 문교 파스텔이고, 파스텔은 렘브란트 같은 것도 써도 상관은 없는데 렘브란트는 조금 더 빡빡하다 보니까 문교로 쓰는 게 낫더라고요. 지금 여기서 색을 쓸 때는 요거하고 그레이색하고 요 정도 좀 한번 써보면 될 것 같아요. 물체에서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 중심에 빛을 받는 부분이다 보니까 사이드 쪽을 파스텔로 살짝 털어내는 걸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색연필 가지고 묘사를 해보겠습니다. 묘사라기보다는 외곽 정리. 색깔은 좀 이렇게 갈색 결로 그림자를 한번 칠해볼게요. 그림자를 물로 풀려고 하면 아무래도 좀 번져가지고 좀 농도 조절하는 게 힘드니까.
케렌 원장님은 원래부터 이렇게 잘 그리셨나요?
아니요. 학생 때 찐따. <laughs> 찐따는 아니고 그냥 열심히 하는 학생. 지금 그림자를 좀 넓게 그리는 이유는 바닥에 그림자에 빛이 이렇게 반짝반짝 지게 될 거잖아요. 그 부분을 좀 하려고 의도적으로 좀 넓게 잡으면서 이제 그림자의 색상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내가 썼던 색을 활용해서 이제 쓰는 거죠. 이 빛들이 조금 더 잘 느껴지게 조금 더 잡아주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반사체에다가 색감을 다양하게 쓰면서 명도를 잡는 방법을 연습을 해봤는데요. 물론 색을 이렇게 쓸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색을 다양하게 쓰는 거가 절대 주안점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빛을 받는 부분에서의 어떤 화이트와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의 대비가 강하고 그 사이에 이렇게 중간 톤이 들어가야 양감이라는 게 산다는 거. 아래에서 위로 올려다보기 때문에 반사광 쪽이 이쪽인 거죠. 그리고 여기가 빛을 받는 부분인 거고, 거기 안에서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좀 강렬하게 찍어서 아랫부분이지만 절대 힘을 주지 않도록 유지시켜주는 거. 사실은 기본적으로 돼야 되는 부분이고, 거기에서 하이라이트를 찍을 때 이렇게 색상을 활용해서 조금 더 그 금속이나 반사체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느낌 적용해 줄 수 있다면 좀 더 매력적인 그림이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에 또 다른 소재로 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아, 웃기다.